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절묘한 묘수가 연달아 나오는 재밌는 사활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1급에서 5급 사이입니다. 바둑판에 보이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 패 없이 그냥 잡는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보시다시피 아래쪽에 이 좌측에 이미 흑의 한 점이 잡혀있는 상태고 우측 하변도 굉장히 궁도가 넓어 보여서 이 손쉽게 잡는 수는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흑에게는 절묘한 묘수 두 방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끝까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우선 여기는 1감은 입구자로 집을 없애는 수가 1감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없애면은 백이 여기를 막아주면은 얼핏 보면은 집 모양이 확보가 된 것처럼 보여요. 예, 하지만 여기서는 이 자리를 치중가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차단이 될 것 같지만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해놓고 바깥쪽 수를 메어가면 절묘하게 백이 자충에 걸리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생각보다 쉽게 이 자리 치중 가는 수만 알면은 풀릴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입구자로 두었을 때 호락호락하게 막아주지 않고 이 급소 자리인 여기를 한 칸을 뛰면서 깔끔하게 집을 확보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인데요. 젖히는 수는 끊겨서 추가타가 없기 때문에 흑이 안 되고요. 단순하게 이런 식으로 궁도를 좁히는 수가 최선이지만 아래쪽에 한 집은 지을 수가 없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일감이었던 입구자는 백이 한 칸 뛰는 수가 좋은 모양이기 때문에 실패로 돌아갑니다. 그렇다면 이 젖히는 식의 약점 공략은 어떨까요? 당장 끊는 게 눈에 보여서 여기서도 흑이 어려워 보입니다. 붙여서 뭔가 회돌이 같은 걸 쳐보고 싶지만 한 점을 따내면 이 한 점을 살릴 길이 없어요. 이으면 단수치고 따내면 한 점을 따내서 결국 중요한 이 한 점 한 집은 지울 수가 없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입구자로 두는 이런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물론 이렇게 빠져준다면은 아까처럼 붙여서 양자충을 유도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지금도 그냥 단수를 치니까 딱히 뭐가 없어요. 늘어서 뭔가 버티고 싶지만 나가놓고요.
2일 때 따내면 또 귀가 자충이기 때문에 귀로 바로 들어올 수도 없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넉점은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평범한 수로는 해결이 잘 안되는 어려운 문제인데, 정답을 먼저 공개해드리면 아까 이 자리 백이 한 칸을 뛰면서 한 집을 만들었죠. 그래서 반대로 이 자리를 흑이 가는 것이 이 문제의 첫 수가 되겠습니다. 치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에 이 구자로 가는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일단은 백이 여기를 한 칸을 못 뛰게 만든 것만으로도 성공이고, 한 점을 잡아봤자 끊어가면 옥집이 됩니다. 때려봤자 한 집을 없애서 백이 죽었고요. 그래서 백 입장에선 다른 수 생각을 해봐야겠죠. 붙이는 수는 어떨까요? 여기서도 흑이 잘 둬야 되는데 무턱대고 이렇게 두다가는 뭔가 이런 식의 역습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패가 되긴 하지만 그냥 잡을 수 있는 상태에서 패가 나기 때문에 아쉬운 결과고요. 여기서는 그냥 끊어가는 수가 정수고, 차단을 하면 그 다음에 끼우는 게 수순의 묘가 되겠습니다. 차이점은 아무리 바깥쪽으로 두려고 해도 흑은 무시하고 위에 한 점을 따내면 이 석점이 환격으로 잡히게 됩니다. 이 3과 4 교환이 있기 때문에 자충으로 백이 먼저 죽게 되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치중 갔을 때 붙이는 수는 이렇게 끊어가서 성립이 안 된다고 할 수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내려가는 수는 어떨까요? 이 수 역시 이렇게 입구자로 두면 환원이 됐어요. 처음에 입구자로 두고 막을 때 치중을 간다고 했죠? 그 모양과 동일하게 됩니다. 차단을 하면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 바깥쪽 수를 메워서 양자충으로 접어갈 수 있겠네요. 하지만 백이 최강의 응수가 있죠. 바로 이 자리를 입구자로 두는 수가 최강의 응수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 수 때문에 여기까지 가는 수가 성립이 되는지 사실 의문스러운 장면이었어요. 막아가기만 해도 이렇게 치받으면 너무 알기 쉽게 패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여기서는 흑이 하나 교환을 해두고 찝어가는 묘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수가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치중 가는 수는 여기 찝는 수까지 미리 보고 치중을 가야 됩니다. 얼핏 눈에 잘 안 들어오지만 두고 나서 보니까 백이 둘 데가 없어요. 위로 단수 치는 수도 자충, 아래로 단수 치는 수도 자충이 되고요. 어쩔 수 없이 한 점을 이어야 되는데 바깥쪽을 그냥 꾹꾹 막아가주면 계속해서 자충에 빠지게 됩니다. 어느 한 곳 백이 단수를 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백이 죽게 됩니다. 그래서 치중 가서 입구자로 최대한 달아나는 수는 흑이 이 자리를 찝음으로써 끊을 수밖에 없을 때 연타로 이 급소 자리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양자충이 돼서 백을 잡을 수 있는 절묘한 문제였습니다. 이 맞추신 분이 얼마나 계실지 모르겠어요. 일단 첫 번째 수를 찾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는데 백이 이렇게 넓게 차단을 하러 왔을 때 이 선수 교환 해놓고 이 자리 찝는 수까지 미리 수읽기가 돼야지만 풀릴 수 있는 조금은 어려울 수 있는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전에서도 뭔가 나올 법한 그런 행마죠. 이런 형태에서 여기까지 미끄러져서 들어가는 수들이 가끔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복습하시면서 이렇게 찝는 수도 있다는 거를 익혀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